갑자기 통장에 알, 스, 스발로마.
스바로마.
이런 스발로마. 스불제, 스불로마.
스불제 스스로 불러온 재앙이다.
아, 스스로 불러온 재앙. 그걸 스불제라 해. 아, 씨. 아, 뭐 이렇게 어려워. 아, 왜 줄여 말하는 거야? 그냥 한번 그냥 길게 말해요. 신조어 중에 700개, 아, 700이라는 신조어가 있다고? 아, 나 이런 신조어나 줄임말, 요즘말 이런 거 잘 모르는데, 나.
이런 거 요즘?
아, 씨, 잠깐만. 나 약간 틀딱이라서. 700개. 700. 힌트 주면 단순해? 칠색조? 아, 내가 좋아하는 말이라고? 잠깐만. 7, 772, 7, 7, 좋아하는 말이라고? 내가 좋아한다고? 7. 힌트 많이 준 거야, 그게? 뭐야? 그 힌트야? 진짜?
정답은 귀여워다.
아, 진짜? 왜? 맞아, 나 귀엽다는 말 좋아해. 야, 기역, 이응, 이응? 그러네. 틀딱 맞네. 고마해라, 많이 찔렀다, 이거. 저 신조어 막 이런 거 진짜 모르거든. 와, 나 저런 거에 진짜 약해. H-O, 얼 V. 얼굴 V라인. 얼굴은 V라인? H1은 뭐지? 뭐야?
힌트 줬다.
힌트를 언제 줬어? H, 아,
대놓고 힌트 줬다.
대놓고? 언제? 아, 사랑해! 아, 사랑해! 아, 뭔 소린가 했네. 사랑해! 근데 왜 저게 사랑해지? 사랑해, 사랑해를 쏴주길래 난 그래서 사랑해라는 건데? <laughs> 잠깐만. 아, 몰라. 어려워, 너무. 아, 로쿠 거? 잠깐만 보자. V, R, W, H? 저 거꾸로? 이렇게 뒤집으라는 건가? 와. 몰라, 몰라. 뒤집어서?
이렇게 하면? 이거 때려줘. 아, 진짜? 사랑해가 보여? 아, 그냥 아예 그 글씨가? 아! 사랑해로 보인다! 오, 사랑해로 보인다! 오! 오, 나 사랑해 봤어! 오, 보여, 보여, 보여. 아, 거꾸로 하면 사랑해가 보인다고. 그렇게 처음부터 말해줬어야죠. 갑통알? 갑통알. 갑. 갑자기 통한 알맹이. 갑자기 통통해진 알맹이. <laughs> 갑자기 통과한 알맹이. 알이 뭐 있지? 갑자기 통통한 통차리, 통소리, 갑자기 통장, 갑자기 통장에 알맹이가 생겼다. <laughs> 갑자기, 갑자기, 갑자기 통닭을, 갑자기 통닭이 알을 낳았다. 맞아? 와, 신기하다. 나 맞췄어? 갑자기 통장까지 맞춰요? 맞았어요? <laughs> 통닭이 알을 낳았다. 통닭이 알을 왜 낳냐고. 아니, 비슷하잖아, 솔직히. 똑같잖아. 갑자기 통닭이 알을 낳는다. 되게 비슷하다. 솔직히 깜짝 놀랐지, 너네들도. <laughs> 솔직히 와, 그 생각을 하다니 하면서 깜짝 놀랐지. 갑자기 통장에 알, <laughs> 아니, 알이 좋은 게 있나? 갑자기 카페에서 알바! 갑자기 통장에 알바비가 들어왔다. 인가? 4차원도.
시벌 이런 4차원도 없다. 힌트를 다 줘도 갑자기 통장을 보니 알바를 하고 싶다고 멍청아.
갑자기 통장을 보니 알바를 하고 싶다고? 아, 개 쉬운 거? 톡티. 톡? 톡 보내라. 뒤지기 싫으면. 자꾸 무슨 퀴즈를 내는데. 아, 겁나 어려워. 얘 지금 요즘 말 자꾸 신세대 말을 자꾸 나한테 지금 문제를 내잖아. 나 신세대 말 모르는데. 나 약간 틀딱인데. 아, 나 머리 쥐났어, 지금. 아, 너무 한 번에 퀴즈를 많이 냈어, 오빠들. 아, 씨발.